그냥 이렇게 네가 이렇게 딱 해가지고 상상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힘들어.
돌아가면서 긁자.
그래, 다 긁을게요.
Yes.
한 번에 이거 다 한다고? 아, 그렇게 한 거라고?
예슬이 스타일이네.
That's right.
오케이.
자, 일단 과일들 나왔어요.
네. 네.
자, 저는 빨리 가는 스타일이니까 hurry up, hurry up. 오, 순간이야.
오!
잠깐 중요한 순간이에요.
대박.
자, 원부터 긁을게요.
야, 혹시 모르니까, 어, 그래.
어, 야, 너 처음 아니야?
어? 원이 커요. 일억 원, 일억 원, 일억 원이 될 수 있어요.
헐, 뭐야?
자,
얼마야? 아, 이천 원이야?
네, 이천 원 됐고요.
아,
나는 이거 하나하나씩 하는데. 동전, 꽝, 그래, 꽃,
아, 동전 원에?
Yes.
세븐, 보석.
오! 야, 그래도 됐네.
응.
나는 이렇게, 아, 안
어허. 어, 약간 예슬이랑 비슷한
아니야, 난
됐고요.
스타일인데?
달라. 나는 그, 저,
아, 또 안 됐고요.
저렇게, 저렇게.
저, 다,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나도
일?
난 다 본 것 같아.
나도 본 것 같아.
얼마, 뭐야?
이천 원. 아, 안 됐어.
흔들어, 흔들어.
Yes!